와! 와, 찌! 방금 들어간 거 봤지? 와! 아, 따 더블에이, 더블에이. 날씨가 이래 덥습니다. 이거 어쩌면 좋겠노? 이래 더버가 이 되겠네 이게. 일단 오늘 포인트는, 자, 여기는 당금 첫여, 첫여. 아따 발음 참 첫, 첫여입니다. 매물도에 한 번 더 나왔습니다. 아, 제가 좀 매물도의 기억이 좀 별로, 아, 이 매물도가 별로 좀 내하고는 좀 잘 안 맞아요. 근데 오늘 같이 온 사람이 한 명 있거든요. 이분하고 오늘 또 같이 나왔습니다. 매물도를 자주 가더라고요, 요새 최근래에. 그래서 혹시나 싶어서 또 한번 진짜 마지막 희망으로, 오늘의 대상어종은 빨간 거 하나 잡으러 왔습니다. 빨간 거. 상살에 많은 거를 매물도 쪽에서 확인을 해서 혹시나 걔네들이 조금 커지지 않았나 싶기도 해가지고 오늘은 참돔을 좀 한 마리 잡으러 왔습니다. 딱 한 마리만 걸면 되죠 뭐. 한 마리 걸고 낚시를 접어버려요. 더워서 내 낚시를 못 하겠어요. 지금 너무 덥다 이거. 일단 낚시 준비를 해보고 시작해 봅시다. 아이고 더브리 더브리. 우자 우자 우자. 오늘 내 밑밥 말았으면 오늘 내 죽을 뻔했다, 죽을 뻔했어. 와, 아이고 더브리, 아이고 더브리, 이래 더울 수가 없다. 자, 오늘은 입질 팍팍. 에따 쎄 포즈 보세요, 포즈. 아, 오늘 진짜 덥네. 아, 오늘 내 밑밥 안 섞어 왔으면 진짜 죽을 뻔했다, 죽을 뻔했어. 딸기, 딸기. 딸기를 좀 이쁘게 좀 해가 맛있겠죠? 뭐고? 저 전갱이 아이가 저거. 야, 또 순삭이다. 얘 밑밥 또 순삭되네. 돌겠다, 이 돌겠다, 이. 이러면 안 되는데. 야들도 덮어가지고 지금 난리네. 축 늘어지노, 애들이. 오늘의 첫 미끼는 청개비. 뭐라도 좀 물어줬으면 좋겠는데. 아, 아 조금 이제 멀리 좀 치야겠어. 와, 저 멀리도 전갱이 있네. 발 앞에 전갱이, 멀리도 전갱이. 전갱이 받치네 오늘 막. 큰일 났다 이제. 아, 또 물이 또 그만 끓어 또 앵글에 이쪽으로 또 가네요 또. 또 찌를 담그면, 아, 또 찌를 볼 필요가 없거든요. 딱 여기 있죠, 여기. 여기 줄이 풀려나가는 속도, 이것만 딱 보면 됩니다. 물면은 또 와르륵 나가거든요 막.
자, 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좀 가벼워요, 좀. 아, 짜노 이거 또 용치가. 또 발 앞에 밑밥을 줘놔야 애들이 또, 또 이렇게 좀 학습을 시켜놔야 됩니다. 이게. 아니면 밑밥 멀리 치면은 멀리 따라가거든요. 또 밥 먹고 좋다고 저 앞에까지 또 날아가요. 또 얘들을 좀 공부를 좀 시켜야 돼요. 공부를. 음. 얘들도 알거든요. 얘. 아, 굳이 내가 저기 멀리까지 가서 먹이 활동을 안 해도 되겠구나 라고 할 정도로 앞에 발 앞에 잡어를 계속 묶어 둬야 돼요. 그래야 어느 정도 밑밥이 좀 내려가거든요. 그래 좀 살아왔나? 이봐라 이봐라. 크릴 넣었는데 이 없다 이거 이거. 아, 막 크릴을 막 잘근잘근 다 씹어놨네. 그러면 어, 청개비. 또 청개비가 또 자, 상태가 완로. 야, 또 더위 먹나. 잡어가 와, 이 또 메가리 메가리 군단이 너무 많아가지고 안 되겠습니다. 채비를 변경을 하고 그래서 낚시 한번 해봐야겠다.
왔다, 왔다, 왔다. 와, 뭐? 해 입질 오고.
어?
입질 오고, 입질.
잡어다.
아닌데, 원줄을 많이 찾는데?
잡어다.
아마 아닌데, 이거.
내 밑밥 다 글로 간가 이가. 자, 일단 도저히 안 돼서 반유동으로 바꿨어요. 반유동으로. 장길질하니까 서서히 내려가다 보니까 바늘에 미끼가 막 순상이 순삭 순간 삭제. 이야, 조류 막 기가 찬다 막. 어, 어? 지금 전갱이가 없어요 지금. 뭐 없다 없다. 야, 한 마리 한 마리 온 것 같다. 아, 좀 무거워.
<laughs> 경남 통영시. 어. 이런 거 올라가 되겠습니까, 이거? 아, 나 돌아보겠네, 진짜.
형님, 매물도에서 낚시가 왜 안 되는 줄 알아요?
어? 왜?
크릴을 쓰니까 안 되는 거예요.
아니다, 지금 진행해 쓰고 있는데?
어? 청개비?
어.
그런 거 쓰니까 안 되지.
뭐, 뭐 쓰는데, 니, 그거 뭐.
요즘에 낚시 누가 그런 걸로 해요? 쌀, 백설기 이런 거 써야지.
쌀이 되나, 그게. 사람 먹는 거다, 그거.
사람 먹으니까 얘들도 사람 먹는 거에 적응을 딱 시켜가지고 좀 더 쉽게 잡아내야지. 이 크릴 낚시는 한물 갔어요.
어?
맨날 그 크릴로만 낚시해갖고 돼요.
어, 뭐, 뭔가, 이거?
어? 물면 안 되는데.
뭐고? 아, 한 마리 했네.
미역이네, 미역.
한 마리 했네, 한 마리. 아, 오늘 꽝 칠 것 같은데.
사자네, 사자. 어?
오늘 꽝 칠 것 같은데.
난 많이 잡을 것 같은데. 원래 매물도는 세 시부터인데요.
아, 두 시 반이다.
삼십 분 남았네. 삼십 분 뒤에 올게, 형님. 낚시 똑똑하게 해야지.
봐라, 봐라, 봐라. 내 이럴 줄 알았다. 내 이런 거를 가지고, 어? 아, 진짜 쌀이네. 뭔데, 이거? 야, 이거 쌀이 아니고 소금 아이가, 소금.
쌀, 쌀, 먹어봐요.
와, 소금 같노? 내 이거 한번 뿌려볼게요, 이거. 아, 이런 거를 들고 와가지고, 뭐, 고기를 잡겠다고, 뭐, 또 뭉쳐지지도 않노. 아, 오늘 말 안 못다, 말 안 못어. 이봐라. 잡어 한 마리 안 달라든다, 이가. 아, 잡어 한 마리 안 달라드네. 이래 하니까, 어, 없지, 고기가. 어, 좀 달라드네? 크릴만 먹고 바로 빠지뿌네. 야, 잘 먹는다.
이 뭐하노? 뭐 가시, 가시나가?
관리해야지, 관리. 관리해야지, 관리, 형님.
와,
유튜브 스타가 됐긴데 관리를 해야지.
가시나네 완전. 이 무엇이 파우더를 바르고 있노?
약간 성격이 여성스러운데
생긴 건 그냥 생겨가지고
이런 것도 발라주고 해야 물고기가 좀 보고 올 거 아니에요. 시커매갖고 그 보이지도 않으면 안 오지, 물고기가.
도망갈 것 같다 물고기가.
분을 좀 발라주고 해야 물고기가 오지.
와, 와, 찌 방금 들어간 거 봤지? 와, 야, 와, 이거 놀래라. 좀 이런 거 말고. 으이샤. 아, 그나마 좀 크네. 한 이십오 좀 되겠다. 자, 오늘 갯바위 콜롬버스님이랑 한번 같이 나와봤어요. 허연 거 들고 오면 안 된다, 이제는. 허연 거.
입질 두 번 받는 거 봤죠, 형님? 사람이 희망이 있어야지.
아, 했다. 입질이 아니고 밑걸림이라니까.
구독자님들 맨날 하던 낚시하면 재미없습니다. 써경이 좀 이따가 쌀 갈 거니까 기대해 주십시오.
안 갑니다, 나는.
갑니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쌀 갈러 가죠, 형님.
자, 오늘의 교훈 하나 딱 얻었습니다. 험한 거 하면 안 돼요. 쓸데없는 거 뭐 갑자기 뭐 쌀을 갖고 오고 막 이런 거 하면 안 됩니다. 한 마리도 못 잡았어, 한 마리도.